<laughs> 어색하죠? 일단은 일단 나이 일단 소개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저번 유튜브 영상에서 이제 얼떨결에 제가 그 원포인트를 한다고 했는데 댓글을 그래도 조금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몇 분 달아주셔서 제가 오늘 이렇게 어렵게 연락드려서 좀 용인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그 성함이랑 그 나이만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아, 네. 저는 용인에서 온 24살 박태현이라고 합니다. <laughs>
있어요. 운동을 아까 잠깐 얘기 나눠봤는데 군대에서 몇 번 좀 하고 <laughs> 제대로 한 건 4개월 하셨다고. 그리고 이제 두 달 뒤에 10월에 이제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하신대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이제 등이 조금 잘 모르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등을 조금 운동을 그래도 제 나름대로의 그런 노하우로 한번 조금 같이 해볼까. 아니 같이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좀 가르쳐 드릴까 이렇게 생각하고 진행할 거고요. 등 운동을. 그러면은 등 운동 혼자 하면 알은 배겨요?
아, 네. 이게 가끔씩 배겨요.
가끔씩? 일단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시작하면서 모르는 거 있으면은 이제 바로 물어봐 주시고. 네. 일단은 바로 가보시죠. 네. 첫 종목으로 cable arm pulldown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유튜브 쇼츠로 <laughs> arm pulldown 올린 게 있는데 그게 너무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쉽게 설명을 한번 더 해드릴게요. 자, 정말 왕초보이신 분들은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그냥 밑으로만 이렇게만 하세요. 이렇게 하나. 여기서 이게 잘 된다 그러면은 엉덩이를 빼서 허리를 약간 숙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이게 되면 조금 더 숙여볼게요. 하나, 둘. 이게 된다 그러면 한 발짝 뒤로 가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힙 힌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힌지가 우리 그 문에 달린 경첩이라고 하거든요. 경첩이 힌지라고 하는 말인데 그 경첩처럼 골반을 경첩처럼 이렇게 접는다는 느낌이에요. 힙 힌지가. 힙 힌지. 예. 그래서 어려운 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힙 힌지는 어떻게 하냐면 이 골반을 이쪽 방향으로 밀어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 바로 한번 아, 이름이 뭐였더라?
저 박태현.
아, 박태현. 이번에 2000년생이래요. 그러니까 <laughs> 2000년생이니까 말 편하게 해도 돼요?
네네.
말 편하게. 태현이. 자, 한번 태현이가 하는 방식으로 내가 한번 볼게.
아, 네.
둘. 자, 지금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한번 잡아볼래요? 말 놓기로 했는데. 자, 잡은 상태에서 빼볼게요, 한번. 빼보고, 자, 똑같이 힙 힌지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허리 아치는 과하게 집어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일자 만든 중립. 이 상태에서 손을 살짝 말고 손바닥으로 쭉 끌고 오는데, 이 상태에서 팔꿈치만 조금 더 뒤로 보낸다는 느낌. 그리고 늘릴 때는 늘려보세요. 쭉, 아까 늘릴 때 태현이는 완전히 위로 늘렸는데 앞으로 늘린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 견갑 자체가 좀 더 앞으로 스트레칭 될 수 있게끔 이 근육을 최대한 쭉 스트레칭 되고 다시 힘 주면서 당기면서 완전 수축하고. 오케이. 자, 올릴 때 위로 올린다기보다는 앞으로. 그 다음에 잡아볼게요. 자, 다시 3초 홀딩 할게요. 3, 2, 1. 다시 이렇게 두 개만. 자, 쭉 힘. 3, 2, 1. 그렇지. 늘리고 다시 힘. 3, 2, 1. 오케이. Good.
오,
개수 확인하시고 하신 거 맞죠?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은 자,
지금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괜찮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긴장하지 말고. <laughs> 카메라 켜져 있으니까 긴장되지.
<laughs> 카메라까지 처음 서봐가지고.
아까 말 잘했는데. 자, 이 친구가 저기 파주 1사단 나왔대요. 1사단. 저도 1사단 나왔거든요.
전진!
아니. 그러지 마. 우리는 해병대가 아니니까 이러면 욕먹어. 자,
일사 무적!
밖에서도 지금 주저리를.
아니. 자, 그렇지. 마지막 3초 홀딩 할게. 힘. 하나, 둘, 나이스. 오케이. Good. 오. 느낌 좀 오지, 지금.
네.
바로 넘어가 보자.
어,
자, 다음 종목은, front pull-down 가볼게요. 이거 해본 적 있어?
이걸로 안 해봤어요.
아, 이건 안 해봤어? 자, 일단 가벼운 무게로 한번 해볼 건데, 여기서 한쪽씩만, 한쪽 잡고, 엉덩이랑 배랑 완전히 다 붙인 상태에서 가슴은 열고 그대로 광배, 대형근이랑 광배 하부까지 힘 주면서 완전히 수축하면 돼. 다시 늘려주고 수축, 늘려주고 수축. 근데 쭉 당기고 더 완전히 세게 당기면 저절로 몸이 약간 틀어지거든. 근데 너가 일부러 틀고 당길 필요는 없어. 먼저 수축하고 마지막에만 살짝 비틀어서 더 수축을 해주는 거야. 오케이. 가슴 붙이고. 자, 당기기 전에 여기 살짝만 힘 줘볼래? 그렇지, 힘 들어가지. 여기서 하부 인지하고 그 다음에 쭉 내려줘. 쭉. 그렇지, 더 세게 수축. 그렇지, 다시 두 개 더. 자, 힘 쭉. 넷. 쭉 늘리고 힘 세게. Nice, good. 오. 느낌 어때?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 자, 잘하네. 운동 실력이 아주 좋아요.
아닙니다.
힘. 넷. 그렇지, 좀 더 늘려주고 힘 쭉 자. 나이스, 오케이, good. Nice. 벗어볼까? 괜찮아. 오, 좋아, 좋아. 일단은 이거 여기 두고,
두꺼우신데.
살입니다, 살.
<laughs> 살을 좀 빼야 되긴 하겠다. <laughs> 살을 좀 빼야 되는데, 여기 피디님도 바디 프로필 찍어봤어.
바디 프로필 찍어봤지만은
살 많이 빼야 됩니다, 아직.
일단은 처음부터 안 빠진다고 먹는 걸 너무 줄이지 말고 운동 강도랑 유산소를 최대한 늘리고, 그리고도 안 빠지면 먹는 거를 줄이는 게, 먹는 거는 최후의 수단이야. 너가 운동 강도랑 유산소로 먼저 다 빼려고 해야 돼. 여섯. 힘 줄 때 먼저 여기 인지하고 힘 줘봐. 그렇지. 일곱. 늘리고 여덟. 하부까지. 열. 로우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앉은 상태에서 잡고 그대로 이렇게 당겨주면 돼. 늘려주고 광배 하부 힘 주면서 이런 식으로. 당기면서 흉추를 더 열어줘. 오케이. 준비. 나이스. 자, 여기서 늘려주고 당겨줘. 쭉. 얼굴 들고 더. 셋. 더 뒤로 누워줘. 넷. 오케이. 나이스. 등의 느낌이 어때?
너무 좋습니다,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들어오지. <laughs> 10월엔 바디 프로필 어디서 찍어?
저 강남에 예약을 뭔가 해야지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가지고.
맞아.
맞습니다. 바디 프로필 예약을 해놔야 그래야지 다이어트를 제대로 시작해.
예.
내 돈이 들어가 있으니까. <laughs>
그렇지. 돈을 써야 돼. 자, 돈을 쓰세요. 돈을 입금하시면 돼요. 입금하면 알아서 돼. 실제로 돈을 넣어야 돼. 그래야 열심히 하게 돼.
알겠습니다.
그 10만 원이 아깝다기보다는 뭔가 이제 내가 이렇게 결심한 그게 되니까. 여자친구 있어?
여자친구 없습니다.
왜 없어? <laughs> 여자친구.
군대에서 헤어져가지고.
아, 예. 군대에서 헤어졌다고 해가지고.
그런 질문 왜 하셔가지고.
아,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보고. 자, 둘. 자, 무작정 눕는 게 아니고 등에 먼저 힘을 주고 마지막에 살짝 누워주는 거야. 다시 등에 먼저 힘을 최대한 당겨서. 그렇지. 누우면서 당기는 게 아니고 힘 주면서 마지막에 누워주면 돼요. 자, <laughs> 괜찮아?
보조는 절대 안 해주시네요.
스스로 해야죠. 보조는. 맞지?
반응 괜찮으면 계속 이어가실 건가요?
반응 괜찮으면 뭐
너무 많은 분은 못하더라도.
같이 운동하는 걸로, 구독자분들이랑. 자, 이번에는 T-bar row로 한번 해볼 건데, 자, 기댄 상태에서 무조건 상부 승모를 힘 주면서 올린다는 개념보다는 광배 쪽 하부서부터 견갑을 살짝 아래로 내리깐 상태에서 그대로 당기면서 마지막에 가슴을 살짝 더 들어줘. 전체적으로 등이 수축할 수 있게 늘려주고, 광배 아래 등 하단 부분에서 힘 주면서 당기면서 마지막에 가슴 좀 더 열어줘. 이렇게. 오케이. T-bar row 하실 때 이 상부에 힘을 많이 주시는데 여기서부터 주셔야 돼요. 힘 줘봐. 힘 주고 그대로 당겨. 힘 주면서 나이스. 가슴 더 들면서 더 수축. 다시. 나이스. 다시. 전체가 수축돼야 돼. 수축. 나이스. 그렇지. Good. 오케이. 괜찮아? <laughs> 저 얼굴이 잠깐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아? <laughs>
원래 힘들어야 좋지 않아요.
살을 좀 빼야 되긴 하겠네. <laughs> 그 초보자 분들일수록 저희들처럼 운동 강도를 뭐 뽑거나 근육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유산소를 좀 더 많이 시간을 투자하는 게 맞아요. 초보자일수록. 예. 왜냐면 운동 강도를 막 엄청나게 뽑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근육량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처음 바디 프로필 찍으시는 분들은 웨이트하고 유산소에 좀 더 투자를 시간을 좀 어느 정도 해야 살이 많이 빠지니까. 세 개 가자. 집중. 자, 내 당겨줄게. 쭉. 하나, 힘, 둘, 마지막 3초 홀드 갈게. 3, 2, 1. Nice. Good. 물 좀 마셔. <laughs> 한 10월 첫째 주쯤에 9월 말이 추석이잖아요. 맞죠?
맞아요. 9월 주말 추석.
그리고 그 다음 주 10월 첫째 주 정도에 한 번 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근데 몸이 나와 있어야 돼, 근데 그때는.
<laughs> 다이어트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몸이 안 나와 있으면 안 하고 몸이 잘 나와 있으면 같이 운동하는 걸로. 그때는. 자, 마지막으로 lat pulldown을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lat pulldown. 자, 엉덩이 좀만 뒤로 빼주고. 오케이. 자, 가슴 열어줄게. 가슴 열어주고 그대로 당겨볼게. 쭉 세게. 자, 다시. 자, 하부를 좀 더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누워야 돼. 그렇지. 누워있어. 세게 내려 이제 하나. 다시 더 내려볼게. 쭉. 그렇지. 여기 힘 들어가지. 그렇지. 여기 힘 들어가지. 그렇지. 두 개만 힘. 여기 집중해. 여기. 오케이. 나이스. 방금처럼 지금 하는 lat pulldown은 이제 상부보다는 여기 하단 쪽, 하단 아래쪽. 그래서 방금 하면 이쪽에 느낌 왔지?
네. 정말 쥐날 것 같았어요, 진짜.
방금 왔지? 여기가 완전 이렇게 누워서 이런 식으로 내리면 여기 하단 부분이 쥐가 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대원근 이쪽 상부보다는 지금은 이쪽 타겟으로. 평소에 lat pulldown 하면 아마 이쪽이 힘이 많이 들어갈 거야.
네, 네.
근데 오늘은 이쪽 타겟으로. 그렇지. 두 개 더 힘. 그렇지. 마지막 세게 힘. 나이스. 오케이. 그때 등을 늘릴 때가 중요해. 늘릴 때 너가 힘을 준 상태에서 최대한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하고 빼야 돼.
음,
근데 그게 풀업으로 하기에는 조금 어렵고 이런 lat pulldown으로 하는 게 좀 더 편할 거야.
아, 네. 음, 네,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지금처럼 너가 말한 이 견갑을 많이 쓰려면 이쪽 대원근 쪽 이쪽 이 견갑 이거를 잘 움직여야 돼.
음,
오늘 이제 등 운동을 해봤는데요. 이제 소감 한마디?
아, 어, 확실히 <laughs> 혼자서는 더 길게 더 많이 하는데 그거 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오늘 유산소 또 타고 갈 거야?
아, 타고 <laughs> 타고 가겠습니다.
<laughs> 뭐라고? 타고 가야지.
<laughs>
그래서 이제 10월 중순쯤에 바디 프로필을 촬영을 하니까 만약에 그때가 지금보다 훨씬 더 살이 많이 빠지고 하면은 <laughs> 한 번 더 같이 촬영해서 그때는 같이 운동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운동 강도는 전체적으로 만족하시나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펌핑 잘 왔어?
예, 약간 아니 이거 쥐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리액션이 굉장히.
뻥 아니지?
아, 진짜로 쥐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운동을 생각보다 진짜 잘하더라고.
그리고 그 대표님이 말씀 해주신 대로 수행도 싹 다 잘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바로 알아듣고 바로 캐치를 하더라고. 예. 운동신경이 좋았어. 좋아요. <laughs> 확실히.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laughs>